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난 3년간의 대학 입시 자료를 보면 아이비리그 예일대학이 조기 전형 지원자들에게 접근하는 방식에 변화가 생겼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2023년 가을학기 입시를 치르고 있는 요즘 종전에 보류 통보를 많이 하던 방식에서 벗어나서 최근에는 보류보다 불합격 통보를 하는 비율이 크게 증가한 것입니다. 보류는 합격, 불합격에 대한 대학의 최종 결정을 유보하는 것으로 조기 전형 지원자의 원서를 정시 지원 사이클에서 다시 한번 심사하는 것을 말합니다. 가장 최근 입시 사이클인 2023년 조기 전형 관련 자료에 따르면 예일대학은 지원자 7,744명 중에 무려 67%에 해당하는 5,188명에게 불합격 통보를 했습니다. 21%는 보류 통보를 받았고 10%는 합격을 했습니다. 보류 통보를 한 비율이 상대적으로 컸던 과거 입시에서 확연히 달라진 것입니다. 예일대 학부 입학 사무처 및 재정보조 오피스 학장인 제레마이아 퀸렌에 따르면 이 같은 변화에는 두 가지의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지난 3년간 예일대에 접수된 원서의 숫자가 폭증했기 때문이고, 둘째는 입시 카운슬러들의 피드백을 반영을 했기 때문입니다. 예일대는 2년 전인 2021년 가을학기 입시 때 사상 최고로 많은 4만 7천여 개의 원서를 접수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기록이 2022년 가을학기 입시에서 5만 개 이상의 지원자가 몰리면서 바로 깨졌습니다. 이것은 예일대 역사상 최다 지원자 기록입니다. 예일대의 학부 입학사무처는 이 같은 지원자 급증 현상이 두 가지 원인에 기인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예일대학이 온라인 투어나 information session 등을 포함을 해서 지원자들에게 버추얼로 다가가려는 전략과 노력을 적극적으로 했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표준시험 점수를 선택적으로 제출할 수 있는 test optional 정책 때문입니다. 또한 많은 고등학교 카운슬러들이 합격 여부에 대한 최종 결정을 예일대가 앞당겨서 해줄 것을 요청을 했다고 대학 관계자는 설명을 했습니다. 보류가 아닌 합격 불합격 통보를 받으면 학생들이 최종적으로 어느 대학에 진학할지 넉넉한 시간을 가지고 정확한 정보에 기반한 결정을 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2023년 가을학기 조기 전형 지원자 중에 예일은 겨우 10%만 합격을 시켰습니다. 이것은 예일이 20년 전 처음으로 얼리 액션 프로그램을 시작한 이래 가장 낮은 합격률입니다. 올해 가을학기 입시에서 조기 전형 지원자의 67%가 불합격 처리가 되었는데 이것은 2017년 이후에 가장 높은 불합격자 비율입니다. 예일대가 최근 보류보다 불합격자 비율을 늘린 것이 주목을 받고 있지만 이런 현상이 다른 single choice early action 대학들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은 아닙니다.
스탠포드와 하버드, 프린스턴대는 예일대와 유사한 Single Choice Early Action 모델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스탠포드와 하버드는 이 전형을 Single Choice Early Action이라고 정하지 않고 제한적 Early Action이라고 부릅니다. Single Choice Early Action으로 이들 4개 대학 중에 한 곳에 지원하는 학생은 Single Choice라는 표현처럼 조기 전형에서 미국 내 다른 사립대학에는 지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미국 내 공립대학이나 rolling admission을 운영하는 대학 또는 외국의 대학에는 조기 지원이 가능합니다. 또한 regular decision으로 여러 대학에 지원할 수가 있습니다. Single Choice Early Action에 대한 예일대의 변천사가 있습니다. 1995년 예일대는 기존의 early action 프로그램을 버리고 early decision 모델로 변경을 했습니다. 구속력이 있는 early decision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고 2002년 다시 early action 프로그램으로 바뀌었습니다. 예일대는 약 8년간 early decision을 운영을 하다가 2004년 가을학기 신입생부터 구속력이 없는 early action 프로그램을 시작을 했습니다. 현재 8개 아이비리그 대학 중에 예일대, 하버드, 프린스턴대를 제외한 5개 대학은 구속력이 있는 early decision 프로그램을 운영하는데 예일대도 전에는 이와 유사한 모델을 시행을 했던 것입니다. Single Choice Early Action으로 합격한 학생은 전국 대학 결정일인 5월 1일까지 합격 제안을 받아들일지 말지 결정을 하면 됩니다. Regular decision으로 합격한 학생이 최종 결정을 내리는 time frame과 똑같습니다. 예일대가 최근 3년간 보류 통보 비율을 줄이고 불합격 비율을 늘리는 것으로 선회한 반면에 하버드대는 2023년 가을학기 조기 전형에서 지원자 78%에게 보류 통보를 했습니다. 이에 비해서 불합격은 9.5%에 불과했습니다. 같은 Single Choice Early Action 대학들인 프린스턴대와 스탠포드대는 방향이 좀 다릅니다. 이들 대학은 합격률을 공개하지 않는 정책을 시행을 합니다. 스탠포드대는 2018년 가을부터 해당 정책을 시작을 했고 또 2019년 가을학기 신입생부터는 Single Choice Early Action의 합격률을 더 이상 발표하지 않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프린스턴대 역시 2022년 가을학기 입시부터 편입과 Single Choice Early Action, Regular Decision 모두 합격률을 발표하지 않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스탠포드대와 프린스턴대는 학생과 지원자들이 지나치게 낮은 합격률 때문에 불안감을 느끼고 위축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합격률 발표를 중단하기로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로써 Single Choice Early Action 대학 중에는 하버드 대학과 예일대만 early action 자료를 공개하게 되었습니다. 스탠포드대는 합격률을 발표하지는 않지만 웹사이트를 보면 이 대학 역시 보류 통보보다는 불합격 비율을 늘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스탠포드대 입시 페이지에는 우리 대학의 철학은 언제든 가능하다면 최종 결정을 내리는 것이며 결과적으로 스탠포드대는 Single Choice Early Action 지원자 중에서 가장 적은, 아주 적은 비율만 regular decision으로 넘긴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지금까지 교육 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